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대학 생활에 도움이 될 꿀팁들을 전달해드릴 꿀팁 엠씨 김윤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에게 정보를 전달해드릴 특별한 게스트 한 분 모셨는데요. 바로 총학생회장 김시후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총학생회장 김시우라고 합니다.
네, 회장님 당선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신입생 여러분께 전달해드릴 때 각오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각오요? <laughs> 어, 뭐랄까.
네, <laughs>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저희 초당대학교 총학생회장으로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꿀팁들 신입생 여러분들께 전부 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타오르는 눈빛 잘 봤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정보 알아보러 함께 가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학사 관리가 뭔가요?
어, 학사관리란 뭐 말 그대로 그냥 학교 생활 잘하고 그리고 이제 수업 얼마나 잘 듣고 학점 얼마나 잘 받는지 그냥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제 말합니다.
음, 그러면 학사 관리를 따로 담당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학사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본관 일 층에 보시면은 이제 교무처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학사관리 담당해주고 계십니다.
음, 그러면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어, 수강 신청은 이제 인터넷에다가 초당대학교 검색하시고요. 그다음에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그 수강 신청 란이 있습니다. 이제 그걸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자기 학번 이 아이디고요. 학번 치고 그리고 비-, 설정하신 비밀번호 이제 쳐서 로그인 하시고 이제 먼저 전공 담고 남는 시간대 교양 담는 식으로 이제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학기에 교양이랑 전공 합쳐서 총 십팔 학점까지 이수가 가능하십니다. 졸업하기 위해서는 총 백삼십 학점을 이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과목에 보면은 뭐 필수라고 적혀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음.
교양 필수라던가 전공 필수라던가 뭐 전공 기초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수를 하셔야지 졸업이 가능하십니다.
이번에는 신입생분들께 드려야 될 학점이 십팔 학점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기억하면 좋겠네요. 수강 신청을 직접 하는 거니까 저희가 만드는 시간표인 거잖아요.
네. 네.
시간표를 만드는 꿀팁이 있나요?
어, 점심시간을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좀 좋긴 해요.
음, 맞죠.
중간에 밥 먹을 시간 없으면은 솔직히 좀 약간 배고파갖고 강의에 집중 잘 안 되기도 하고 좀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음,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그것대로 좀 졸리긴 한데.
음, 음, 맞죠.
네.
그리고 또 공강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공강이 뭐죠?
아, 공강이라고 하시면은 이제 그 과목들을 그 한 날짜에다 다 몰아놓고 학교를 안 가는 날을 만드는 겁니다.
음, 음,
일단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요일 공강이 그냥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금요일에는 수업이, 수업이 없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월금 공강 해가지고 화, 수, 목만 학교 나가고 나머지는 학교 안 나가는, 예, 이런 걸 공강이라고 합니다.
오, 좋네요. 이게 약간 대학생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강이네.
아, 네, 그렇죠.
<laughs> 그러면 지금 장학금은 어떻게 받는 거죠?
그렇죠. 어, 사실 저도 이거는 다 알지는 못해서 이제 저희 장학금 담당해 주시는 학생복지처 선생님을 한번 모셔보는 걸로 할까요?
음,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럼 한번 모셔볼까요?
아,
<laughs> 장학금을 담당해주고 계시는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학생복지처에서 장학금 담당하고 있는 장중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교에 장학금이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장학금 대표적인 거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장학금 하면은 가장 중요한 국가장학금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신입생분들께서 국가장학금을 잘 모르셔가지고 아직까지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삼월 십육일까지 국가장학금 이 차 신청 기간이니까 꼭 잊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 삼월 십육일까지 이 차 신청 기간이요?
네.
그럼 일 차도 있고 이 차도 있는 건가요?
네. 국가장학금은 매 학기 일 차와 이 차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기간은 다르고 받는 금액이나 이런 건 다 똑같다는 말씀이시죠?
네.
음, 그럼 국가장학금을 저희가 직접 가서 오프라인으로 신청하나요? 아니면 온라인으로 신청하나요?
네, 국가장학금은 온라인으로 신청하는데 인터넷 들어가셔서 한국장학재단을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앱을, 앱에 한국장학재단을 검색하셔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이때 꼭 필요한 거는 공동인증서가 꼭 필요합니다.
음, 공동인증서를 본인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본인 거와 부모님 거 공동인증서가 꼭 필요해요.
음, 그러면은 국가장학금 말고 학교에서 지급해 주시는 장학금이 뭐가 있나요?
네, 저희 학교는 여러 가지 장학제도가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글로벌 챌린지 장학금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학연수 장학금, 또 방학 동안에 진행되는 교내 토익캠프 장학금 등이 있고, 학기 중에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통해서 지급받을 수 있는 봉사장학금도 있습니다.
봉사장학금이나 아니면 자격증 받는 장학금은 다 본인 계좌로 들어오는 건가요?
아, 네. 앞서서 설명드렸던 성적우수 장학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등록금에서 우선 감면을 원칙으로 하는데, 어, 봉사장학금이나 나머지 기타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학생 명의의 계좌로 들어갑니다.
어, 아주 좋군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만약에 글로벌 챌린지나 장학협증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신청은 직접 가서 하는 건가요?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장학 안내 게시판 가보시면 거기에 장학에 대해서 신청 방법이나 여러 가지 사항들이 나와 있으니까 꼭 들어가셔서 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꿀팁은 장학 안내 게시판을 적극 활용하라.
음, 적극 활용하라.
네.
네. <laughs> 네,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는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 여러분의 학습을 돕고 있는 오종욱이라고 합니다. 네.
씨티엘 소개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 씨티엘 하니까 이름이 좀 어려우신데요. 쉽게는 한국말로는 교수학습개발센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는지, 또 학생들은
음.
음,
어떻게 잘 배울 수 있는지를 제가 연구하고 또 관련된 방법들을 좀 안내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럼 저희들이 뭘 지원하느냐?
음.
친구들과 함께 공부 모임을 만들면 저희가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지원금도 지급하고요. 그리고 나는 좀 아침에 공부하는 스타일, 저녁에 공부하는 스타일, 또 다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학생들 개인만의 학습 유형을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전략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오.
음,
최근에 최신의 에이아이 학습 기반을 도입하려고 했는데 도입
아, 네. <laughs>
음, 음,
예정이고, 저희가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온 그런 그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각 학과에 맞게 또 전공에 맞게 학년에 맞게 특화된 학습 방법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씨티엘이 어디에 있냐? 여러분 학교에서 정말 제일 좋은 곳, 가장 전망이 좋은 중앙도서관 일 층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씨티엘 에듀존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공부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공하는 기관이 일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또 씨티엘 홈페이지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저희 프로그램의 참여 방법 그리고 일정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laughs> 저희가 많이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시죠. <laughs> 음, 저희가 더 열심히 홍보를 해야 할 텐데 아무튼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우리 씨티엘을 홍보하게 될 수 있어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졸업 인증제라는 제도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학, 총학생회장님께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졸업 인증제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학교에 튤립이라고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참여하다 보면은 이제 초당 마일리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마일리지가 쌓여요. 근데 이 마일리지가 쌓이면은 그 마일리지에 맞춰서 초당 머니라고 해서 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또 개인 계좌로 들어와서 부모님은 모르는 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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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 어, 좋네요.
놀 때 쓸 수 있는 돈.
<laughs> 어, 그럼 그 마일리지 쌓인 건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그 학생 이력 관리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잘 활용해서 이제 용돈도 받고 <laughs> 장학금도 받고 이제 이력 점수도 쌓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어차피 졸업하려면 채워야 되니까.
아, 졸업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채워야 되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대학 생활에 도움이 될 소중한 꿀팁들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사 년 동안 소중한 추억과 성공적인 취업의 길을 열어줄 초당대학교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팁 엠씨 김윤미.
총학생회장 김시우였습니다.
그럼 우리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